하이투자증권 조이승. 제목 3Q23 리뷰 double digit의 수익성도 무난해진 지금. 요약 3Q23 리뷰 매출액 25.5조 원, 영업이익 2.8조 원, OPM 11.2%. 올해도 내년도 double digit의 수익성은 이어진다. 목표주가 13만원. 키움증권 신윤철. 제목 실적으로 달성한 시가총액 8위. 요약 3Q23 리뷰 매출 비중 북미 42.8%, 유럽 24.3%, 4Q23 preview QOQ 감익 전망. 목표주가 10만원. KB증권 강성진 손민영. 제목 3Q23 리뷰 불리한 업황에서도 여전히 가격 올리고 마진 늘린 기아. 요약 리콜 관련 충당금 고려하면 기대 이상의 영업이익. 어려워지는 영업 환경에서도 수익성은 개선. 3Q23 영업이익 2.9조 원 272.9% YoY, 시장 컨센서스 2.0% 상회. 리콜 충당금 반영. 환율 변화와 인센티브 증가 등 불리한 영업 환경에서도 브랜드 가치 강화로 대당 공헌 이익 증가. 신영증권 문용권. 제목 앞으로의 성과는 북미가 좌우. 요약 매출 25조 원 YoY 10%, 영업이익 2.9조 원 273%, 영업이익률 11.2%. 역대 최대 매출 신기록 경신한 북미가 전사 매출 견인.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13만원 유지. 다올투자증권 유지훈. 제목 3Q23 리뷰 뚜렷한 상승 여력 시사. 요약 3Q23 실적 리뷰. 시장 기대치 상회. 전분기에 이어 충분히 높은 이익 실현 EV 수요 둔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 실적을 입증. 4Q23도 뚜렷한 이익 모멘텀 실현 가능성 시사. 3Q23 매출액은 25.5조 원 YoY 10.3%, 영업이익 2.9조 원 YoY 272.9%, OPM 11.2% 기록하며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 상회. 목표주가 11만원. 한화투자증권 김성래. 제목 3Q23 리뷰 시장 기대를 실적으로 증명하는 기업. 요약 3Q23 리뷰 매출액, 영업이익 모두 시장 컨센서스 상회. 2023년 연간 가이던스 연 매출 100조 원, 영업이익 11.5% 초과 달성 가능. 목표주가 12만 5천원. NH투자증권 조수홍. 제목 과거 대비 높아진 제품력 브랜드 개선. 요약 매크로 우려 존재 vs 과거 대비 높아진 펀더멘털 요인. 3분기 리뷰 일회성 요인 감안하면 컨센서스 상회. 목표주가 12만원. 교보증권 남주신. 제목 3Q23 리뷰 입 아플 정도로 저평가. 요약 3Q23 리뷰 영업이익률 11.2% 기록. 4분기 전망 실적 매우 견조, 전기차 모멘텀도 충분. 목표주가 13만원. SK증권 윤혁진. 제목 3Q23 실적 리뷰 호실적 and 신차 출시가 기대된다. 요약 3Q23 매출액 25.5조 원 10.3% YoY, 영업이익 2.9조 원 272.9% YoY 기록. 글로벌 도매 판매량 77.8만 대 3.5%로 북미, 유럽 지역 호조 RV 차종과 하이브리드 판매 증가로 ASP 상승. 출시 예정인 카니발, EV5 등 신차가 4분기와 24년 실적을 견인할 전망. 유진투자증권 이재일.
제목 3Q23 리뷰 PER 3.3배, 배당 수익률 7%. 요약 동사는 3분기 실적은 매출액 25.5조 원 10.3% YoY, 영업이익 2.86조 원 272.9% YoY, 지배이익 2.2조 원 384.1% YoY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함. 동급 차량이 판매되더라도 trim mix 상향, 전장 옵션 추가율 높아지면서 ASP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음. 고금리 장기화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현저한 저평가로 판단되며 충분한 안전마진이 존재하는 주가로 판단됨. 목표주가 12만 5천원. 유안타증권 이현수. 제목 2024년 EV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는 시기. 요약 3Q23P 매출액 25.5조 원, 영업이익 2.9조 원, 4Q23 판매대수 80만 대 수준 전망. 2024년 EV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는 시기. 목표주가 12만원. 흥국증권 이병근. 제목 비수기라고 믿기 힘든 실적. 요약 3Q23 리뷰 매출액 10.3%, 영업이익 273% YoY. 비수기인데도 잘 팔았다. 목표주가 14만 5천원. 현대차증권 장문수. 제목 IMPER 3배예요. OK next time 주가 반등. 요약 3Q23 영업이익은 2.87조 원 272.9% YoY, OPM 11.2% 기록, 컨센서스 2.0% 상회. 인센티브 제한적 활용과 원재료비 인하 사이클 진입으로 고수익 지속 전망. 목표주가 13만원. 신한투자증권 정용진 최민기. 제목 공감이 어려운 저평가. 요약 3Q23 OP 2.9조 원 273% YoY 마이너스 16% QOQ로 기대치 부합. 실적 전기차 모멘텀 여전히 유효. 목표주가 11만원. 투자 의견 매수 유지. 대신증권 김기현. 제목 거칠 것 없는 연말. 요약 3Q23 매출 26조 YoY 10% 이하 YoY OP 2.9조 24%, OPM 11.2% 시현. 2023년 매출 101조 17%, OP 12조 40%, OPM 12.2% 전망. 목표주가 15만 5천원. 하나증권 송선재 안도현. 제목 전기차로도 돈을 법니다. 요약 PE 3배대 배당 수익률 7% 이상, 전기차 라인업도 확장. 3Q23 리뷰 영업이익률 11.2% 기록. conference call의 내용 전기차 수익성이 믿으신걸. 목표주가 12만원. 한국투자증권 김진우. 제목 사라진 비수기. 요약 영업이익 추정치 2% 상회. 힘들 때도 잘 파는 게 인류다. 목표주가 14만원.